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하고 뭐 좋은 일을 같이 함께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주변에 연말이 다가오면서 보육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전화를 해보니까 기저귀랑 분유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저귀랑 분유도 사서 갖다 주고 또 세탁기가 고장나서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뭐 세탁기도 한 대 좋은 걸로 사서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아이들하고 돕는 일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laughs> 아이들 정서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재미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초로야, 초로야, 최초로 씨 자요? 초로야, 신이 누구 동생이야?
신도 선생님이야.
와, 초로는 동생도 있네. 초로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세탁기 자주 가는 거야.
세탁기 사러 가는 거야? 세탁기 누구 줄까? 고모 줄까?
아니, 엄마 아빠 없는 친구.
아, 고모 말고 친구들 주러 갈까?
응.
또 뭐 사주지?
또 식당도.
시통도 사줘? 쉬하라고?
응.
그리고 또 뭐 사줄까? 기저귀도 사줄까?
응. 분유도.
분유도?
응.
우와. 그래, 그럼 기저귀.
세탁기도.
아, 알았어. 세탁기 사줄게. <laughs> 초로가 고를 거야, 세탁기?
응. 토끼 어디 있나? 어떻게 했나?
어떤 게 있나?
밑에 있나? 밑에 있나? 흰한테 있나?
신이한테 있나? 밑에 있나? 세탁기 찾고 있어?
응.
초로야, 신이 예쁜 거 입었어?
우회전입니다.
응.
신이 멋지네 해줘.
좀 웃기네.
신이 어때?
가자. 이거 분유 몇 단계 필요하다고?
3단계.
3단계? 3단계. 초로야, 어디 분유 3단계 뭐 있나 봐볼까? 일로 와보자. 여기 가보자.
임페리얼 3단계.
4단계, 3단계 여기 있다. 초로 이거 해야지. 이거. 몇 개 필요하다고?
15개?
15개? 자, 하나, 여기다 넣어주세요. 저기다 넣어주세요. 초로 도와주세요. 여기다 넣어주세요.
초로가 주면 오빠가 넣어주면 되겠다.
우와! 또 초로가 주세요. 초로가 주세요. 아빠가 딱 넣을게. 주세요.
분유 16개 하고 또 뭐 사야 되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기저귀.
이거 아니에요. 기저귀 사러 가자. 기저귀. 기저귀 가자. 아가들아 가자. 이제 세탁기도 샀고요. 그러면은 이제 갖다 주러 가보겠습니다. 세탁기는 배송이 돼야 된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그럼 일단 이것만 갖다 주러 갈게요. 초로야, 신이야 가자. 자, 이제 다 실었으니까 갖다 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비도 오고 있네요. <laughs> 진짜. 다 가시죠. 이제 기저귀랑 분유랑 세탁기랑 사서 지금 전달해 주러 가고 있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랑을 제가 좀 전달을 해드리는 거고, 세탁기는 아마 주문을 했으니까 좀 며칠 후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날씨는 좀 우중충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같이 나누니까 굉장히 기쁘고 행복하네요. 또 초로랑 신이랑 같이 함께 하니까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초로야, 초로도 좋았어? 배달을 다 한 것 같습니다. <laughs>